역대하 십구 장 오 절에서 칠 절까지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또 유다 온 나라의 견고한 성읍에 재판관을 세우되 성읍마다 있게 하고 재판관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재판하는 것이 사람을 위하여 할 것인지 여호와를 위하여 할 것인지를 잘 살펴라. 너희가 재판할 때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심이니라. 그런즉 너희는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삼가 행하라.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불의함도 없으시고 치우침도 없으시고 뇌물을 받는 일도 없으시니라 하니라. 아멘. 여호사밧이 재판관들을 성읍에 세웁니다. 그렇게 하고 당부하기를 재판하는 것이 사람을 위하여 할 것인지 여호와를 위하여 할 것인지를 잘 살펴라. 이렇게 써 있어요. 그러니까 재판은 누구를 위한 것이에요? 여호와를 위한 것이다. 그러니까 재판하는 것을 레위 사람들에게 맡기고 제사장들에게 맡깁니다. 만인 레위인, 만인 제사장 시대에 이 말씀은 또 우리에게 직접적으로 관계가 있는 말씀이다. 판단력을 잘 가지고 있으려면 주님과 함께 해야죠. 여호와를 위하여 재판을 하면 어떻게 한다고요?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심이니라. 이게 뭐예요? 임마누엘이에요. 이게 임마누엘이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보면서 항상 예수님이 이렇게 눈앞에 보이, 막 그냥 보이는 것 같아요. 보입니다. 같은 게 아니라 보입니다. 주님을 위해서 다 재판하고 할 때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심이니라. 이게 뭐 임마누엘이죠. 이사야서 칠 장 십사 절의 말씀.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임마누엘은 그래서 메시아 칭호입니다. 메시아 칭호라는 것은 구약에서 예수님을 어떻게 부르고 있는가 이거예요. 예수님을 부르시는 방식입니다. 이것들을 또 아는 것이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일목요연하게 전체 제가 인터넷 검색해봐도 메시아 칭호를 전체적으로 이야기해놓은 때가 또 별로 없더라고요. 제가 한번 쭉 불러드려 볼게요. 임마누엘이라는 것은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다는 뜻이에요. 또 자손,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을 것이다. 자손은 곧 그리스도라고 갈라디아서 삼 장 십육 절 수도 없이 말씀드렸어요. 또 후손, 여자의 후손, 때가 참에 그 아들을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갈라디아서 사 장 사 절.
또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 전후로 성령으로 잉태하셔서 아들을 낳으리니 일 장 이십일 절이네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해요. 다 예수님 얘기라고요. 다 예수님 얘기. 그러니까 자꾸 이 집안을 조명하고 이야기하고 구약의 모든 성경은 곧 내게 대하여 기록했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성경을 봐야 잘 보는 것이고, 예수님 안에서 성경을 보면서 우리가 취해야 될 자세와 입장 정리가 된다니까요. 예수님 앞에 제대로 우리가 말씀을 봐야 입장 정리가 된다고요. 표정 관리도 되고 마음 관리도 되고. 교회에 와서는 행동을 잘 못하고 밖에 나가서는 행동을 잘한다니까. 그거 좀 이상한 거예요. 교회에서는 자유자재로 표현도 잘하고 얘기도 잘하고 그럴 수 있어야 되고, 밖에 나가서는요 별 할 얘기가 없어야 됩니다. 이게 믿음의 사람들이죠. 기도하다 보면 기도할 일은 많고, 밖에 나가서 얘기하다 보면 그 시간이 아까워야 그게 정상적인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말씀 듣는 것이 행복하고, 세상 속에 듣는 데는 좀 속상하고. 뉴스라는 게 뭐예요? 오늘 아침에 가시면 뉴스 보실 거예요. 다 속 터지는 얘기예요. 전쟁에서 사람 죽었다, 뭐 사기쳤다, 무슨 그 얘기밖에 쉽게 하면 다 깨는 얘기예요. 뉴스는. 세상에 뉴스가 어디 있어요? 우리는 그 전부터 새벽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듣는 것 앞에 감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복음을 듣고 사는데. 후손 씨, 실로, 평안을 주는 자, 화평을 주는 자, 실로, 또 어떤 반석, 출애굽기 십칠 장 육 절의 반석은 곧 그리스도라고. 그러니까 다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요. 그럼 제가 뭐라고 했어요? 좀 전에, 며칠 전에 이렇게 브릿지, 다리를 연결, 구약과 신약을 이렇게 다리를 연결시켜야 돼요. 반석에서 샘이 쏟아져 나왔네요. 예수님에서 물과 피가 쏟아져 나왔죠? 모세가 지팡이로 쳤어요. 율법 때문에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다 그렇게 연결되는 거예요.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해 주시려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물을 다 흘려내 주셨습니다. 휘장은 곧 저의 육체라. 출애굽기 이십육 장 삼십일 절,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일 절, 히브리서 십 장 이십 절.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거예요. 유월절 어린 양은 곧 그리스도라. 고린도전서 오 장 칠 절, 출애굽 십이 장 이십일 절. 다 이렇게 메시아 칭호입니다. 또 그냥 읽어드릴게요. 유월절 어린 양, 한 별, 한 기호, 또 선지자 아들, 목자 왕, 다윗 종, 또 한 싹 한 가지, 뜨인 돌, 손대지 아니한 돌, 또 인자, 멜기세덱, 또 순, 모퉁이 돌, 예, 기름 부음 받은 자, 기묘자, 모사, 여호와의 사자. 이게 다 메시아 칭호라고요.
그럼 그 말씀들을 볼 때 되게 반가워야 돼요. 오늘도 이렇게 보니까 여호와께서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예, 오 절, 사 절, 너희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 여호와께 돌아오게 하고, 몇 절이에요? 육 절이에요. 육 절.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심이니라. 이게 임마누엘이라고요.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전체적으로 예수님 중심으로 또 이해할 수밖에 없는 상황 가운데 들어가잖아요. 예수님을 모시고 성경을 보자고요. 그래서 우리는 두 가지 방식으로 성경을 봐야 됩니다. 하나는 망원경을 가지고 볼 수 있어야 되고, 하나는 현미경을 가지고 볼 수 있어야 돼요. 현미경적인 시각은 뭐예요? 우리가 독서의 두 방법, 나무를 자세히 보는 방법이 있고 숲을 보는 방법이 있어요. 독서하는 방법은 나무를 직접 같이 가서 이렇게 숲에 안에 들어가서 나무를 자세히 보는 방법이 있고 숲 전체를 보는 방법이 있다고요. 성경도 두 가지입니다. 나무를 보는 방법이 뭐예요? 현미경적인 시각입니다. 김 목사가 자꾸 그렇게 보고 있어요. 자세히 보면서 이 본문에서 어디를 보느냐? 이사야서 칠 장을 보죠. 그러니까 망원경을 가지고 있잖아요. 망원경을 쭉 망원경 가지고 쳐다본단 말이에요. 마치 가까이 있는 것처럼. 멀리 있질 않아요. 이 말씀이 멀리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칠 장 십사 절의 상황은 어떤 상황이었어요? 아하스 왕이 정말 못된 짓을 해가지고 못된 짓을 해가지고 아하스 왕이 다 멸망하게 돼 있어요. 네. 역대하 이십팔 장 보세요. 왕, 제사장, 선지자는 어떻게 돼요? 판단력이 있어야 되고 예수님을 모시고 살아야 되거든요. 역대하 이십팔 장 봐보세요. 얼마나 속 터지는 얘기인가. 열왕기하 십 장, 십육 장이나 역대하 이십팔 장이나 이사야서 칠 장 같이 봐야 됩니다. 세 성경을, 성경장 세 장을 같이 놓고 봐야 이 말씀도 예수님이 보인다고요. 여기에 지금 이사야가 등장하고 있는 거예요. 이사야가. 웃시야, 요담, 아하스, 히스기야 시대에 이사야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이사야서 일 장 일 절이에요. 그러니까 다 이사야가 이 시대에 지금 등장하고 이사야가 그 현장에 있는 거예요, 지금. <clears throat> 왕위에 오를 때 이십 절이에요. 조상 다윗과 같지 아니에요. 이 절 보세요. <clears throat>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행하여 바알들의 우상을 구워 만들고. 참 십계명을 다 깬다니까요. 절대로 수준 높지 않습니다. 사람들. 왕인데도요, 고미하다고요? 왕복 입고 왕궁에 살면 그 수준이 높은 거예요? 제가 말씀드렸죠. 큰 교회 다닌다고 해서 성도들의 수준이 높은 게 아닙니다. 개척교회 다닌다고 해서 성도들의 수준이 낮은 것도 아닙니다. 다 나름대로예요. 정말 말씀을 깊이 매달리는 사람이 수준이 높은 사람이에요. 개척교회든 큰 교회든. 절대로 그렇게 보셔야 돼요.
<clears throat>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행했다라고 할 때 이스라엘 왕들은 다 누구를 쫓아갔어요? 이스라엘 왕들은 한 사람 생각하셔야 돼요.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갔다 할 때 이스라엘 왕들은 딱 한 사람 쫓아가. 그게 누구예요? 이거 봐요. 우리가 잘 모르, 진짜, 진짜 대답 못 하시는 거예요? 이스라엘 왕들이 쫓아간 한 사람이 맨 앞에 누구 있어요?
다윗. 이스라엘.
이스라엘 왕들인데 누구냐고요. 이건 아셔야 돼. 성경을 보는데 이걸 모르면 어떻게 하냐고.
여로보암.
여로보암이지. 우리 이승길 권사님 아시죠? 여로보암 모르셨어? 그거 봐. 성경을 많이 들으시고 설교도 많이 듣는데 한쪽을 딱 집어서 핀셋으로 딱 찝는 것처럼 찝는 훈련을 하셔야 돼. 이게 안 되니까 자꾸 성경을 목사님 잘 모르겠는데요, 이렇게 나와버리면요 힘든 거예요. 우리가 시험을 본다 그러면 낙제예요, 낙제. 이번 주에 어떠한 시험이 오는가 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는데 우리에게 시시각각 시험이 와요. 그런데 성경을 모르면 대책이 안 되잖아요. 대책을 못 세운단 말이에요. 예수님께서 시험을 극복하실 때 기록되었을 때, 기록되었을 때 말씀하시죠? 우리에게 시험이 오는데 기록된 말씀이 내 가슴에 없으면, 내 생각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 영의 생각이 어떻게 열리냐고요. 생각해 보시오. 그래서 제가 보니까 너무 많이 듣는 거야. 진도를 너무 많이 뺀 거야. 지금 여기 보세요. 역대하까지 왔는데 앞에 있는 거 다 잊어버리셨다니까? 진도를 너무 많이 빼놓은 거예요, 제가. 그러니까 안 되겠다, 이게. 다지고 다져야 되겠다. 또 다지고 다져야 되겠다. 네. 다져지는 신앙이 안 돼 있어요. 왜 보리밭, 보리밭을 그 겨울에 지날 때쯤 되면 왜 보리밭을 밟아요? 그건 아시죠? 보리밭 예전에 다 농사 지셔보셨잖아요. 보리하고 밀밭 그 겨울 좀 지나면서 막 밟는 보리밭 행사가 있죠? 밟는 거. 왜 그래요? 서리 때문에 이게 다 떴잖아요. 그 다 떴어. 이게 떠서 얘들이 밟아주지 아니하면 뿌리를 제대로 못 내려요. 막 밟, 다 잊어버리셨나 보네. 농사 짓는 거. 다 밟게 하잖아요. 근데 언뜻 보면 우리가 어렸을 때 보면 아니 저걸 어르신들이 왜 가서 저걸 밟고 있지? 지금 새파랗게 지금 싹이 올라오고 있는데 왜 그걸 밟고, 밟으시는 거지? 나중에 봤더니 그게 밟아줘야 싹이 제대로 땅속에서 이게 묻힌다는 거예요. 다져야 돼요. 다, 신앙생활도 다지기 신앙이 돼요. 다져야 돼요. 자꾸 다지지 아니, 아니하니까 지금 이스라엘 왕들의 길이라고 해서 딱 한 사람에게 수렴이 돼요. 그게 누구라고요? 여로보암. 여로보암 하면 첫 번째 뭐예요? 다윗의 관계를 끊어버린다고요. 그러면 예수를 잘 믿었다는 거예요? 안 믿었다는 거예요? 다윗도 메시아 친구입니다. 다윗과의 관계를 끊어버렸어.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아하스 왕이 갔어요. 이게 또 다윗의 가계도에 있는 사람이야. 그러니까 성경에 나오는 거예요. 이 봐라, 이게 이렇게 다윗의 가계도에 있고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시는 과정 속에서 어떠한 인물이 이렇게 그 인생 역사, 역진 그 전철을 밟으면서 망치고 있는가, 이 사건을 한번 보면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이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하지 아니하면 이 모양 이 꼴이 나온다 이거예요. 이렇게 망가진다 이거예요. 왕들의 길로 행했어요. 바알들의 우상을 구워 만들고 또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서 삼 절 보세요. 분향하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들의 가증한 일을 본받아 그의 자녀들을 불살랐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를 아람 왕의 손에 넘기셨다. 오 절. 뭐 수도 없이 죽임을 당해요. 수도 없이 죽임을 당합니다. 그렇게 하니까 십구 절 보세요. 십구 절. 이는 이스라엘 왕 아하스가 유다에게 망령되이 행하여 여호와께 크게 범죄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유다를 낮추심이라. 죄를 지면요, 낮춰줍니다. 낮춰줘요. 우리 가끔 대형 그 죄를 져가지고 방송에서 나올 때 그 포토라인이라고 해요. 이렇게 사진 찍는데 딱 세워놔요. 이 경찰관들이 딱 세워놓으면 그래도 부끄러운 줄 알아요. 네, 막 가리고 마스크하고 모자 이렇게 써도 이렇게 쓰지 않고 팍 눌러 씁니다. 이게 뭐예요? 낮춰진 겁니다. 낮춰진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의 법을 따라가지 아니하면 낮춰져요. 그런데 거기에서 그냥 무릎을 바싹 꿇으면 좋, 좋겠는데 그렇지도 않아요. 네, 그렇지도 않습니다. 이 또, 이, 저기 아하스 왕이 어떻게 하냐면요. 보세요. 이십이 절 보세요. <clears throat> 이 아하스 왕이 곤고할 때, 이 아하스 왕이 곤고할 때 더욱 여호와께 범죄하여 자기를 친 다메섹 신들에게 제사하여 이르되 아람 왕들의 신들이 그들을 도왔으니 나도 그 신에게 제사하여 나를 돕게 하리라. 정신이 없어요. 정신이 없어요. 그래서 그 신이 아하스와 온 이스라엘을 망하게 하였더라. 그런데도 이 사람을 버리지 않으시는 이유는 뭐예요? 임마누엘 성탄이 누구를 통해서 오셔야 되기 때문에요. 아하스 왕도 그 줄기에 있는 사람이에요. 예수님 가계도에 마태복음 일 장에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버리지 않아요. 자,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똑같아요. 영적으로 우리는 예수님의 자녀예요. 자녀가 때로는 잘하면 참 마음이 편하죠. 잘 살면 행복하고 감사하고, 불편하면 마음이 아픈 거 아니에요?
그래도 우리가 자녀를 버릴 수 있어요, 없어요? 자녀 욕도 못해요. 다른 데 가서. 어느 예전, 옛날 이야기 있잖아요. 부모님을 하도 아들내미가 못 살고 굴고 그러면서 부모님에게 못되게 그러는데 그 박넝쿨이 옛날에 그 초가집 지붕 위에 있었잖아요. 이 아들내미가 얼마나 못되는지 부모님을 박넝쿨에다 초가집 위에다 그냥 얹어 놔버린 거야. 근데 지나가는 사람에게 왜 거기에 있어 했더니 우리 아들내미가 박다라고 이렇게 올려줬어요. 부모님은 자식 욕 못합니다. 저도 가만히 보니까요, 야, 그 어르신이 보통 지혜 있으신 분이 아니다. 그래서 그 말을 듣고 아들이 깨닫고 나중에 부모님에게 효도했다는 얘기, 그런 얘기 제가 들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버리지 않습니다. 못났다고 해서 너하고 나하고는 인연이 끝났다 이렇게 버리지 않으세요. 유다 백성들도 똑같습니다. 절대 버리지 않으십니다. 품으십니다. 그 주님의 사랑 가운데 오늘까지 살게 되었다는 사실 앞에 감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어떻게 살아야 돼요? 우리 주님 임마누엘 주님을 모시고 판단력이 있어서 그 판단력 가지고 살아야 되는데 내일 그 말씀을 드릴게요. 그 판단을 잘 하려면 우리에게 뭐가 필요한가? 왕에게 솔로몬과 같이 지혜가 필요합니다. 어떤 지혜가 필요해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지혜가 필요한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항상 그렇게 연결돼요. 다 모든 것들이. 재판을 잘하려면 지혜가 필요해요. 솔로몬이 기브온 산방 가서 제사 드린 이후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셔요. 너 필요한 게 뭐냐? 지혜를 주시옵소서. 그 뒤에 뭐가 나와요? 두 여인의 재판 사건이 나오죠? 똑같이 여기도. 그래서 아, 재판을 잘하려면 예수 그리스도의 지혜가 필요하고 임마누엘의 은혜가 필요하구나. 이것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 오늘 한 달도 주님 함께해 주시고 주님의 지혜로 충만한 삶을 살아서 분별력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기도하시는 새벽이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